성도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사 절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아, 변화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얼굴도 해같이 빛나고 그 옷이 얼마나 영광의 광채로 변화되어졌는지를 우리가 기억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천국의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 누가 나타났냐면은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나타났어요. 이 두 사람의 그 공통점이 있죠. 어떤 공통점이 있죠? 어, 이들이 어, 전부 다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져 갔어요. 모세가 죽었는데 그 시체를 어, 이 땅에서 그 모세가 묻히지를 않았죠. 그래서 어디 묻혔는지 모르죠. 그냥 하나님께서 옮겨가신 거죠. 근데 엘리야는 또 어떻습니까? 엘리야는 아예 그냥 그 불수레를 타고서, 불수레를 타고 간 건 아니죠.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죠. 불수레가 내려와서 그 엘리사와 그 간격을 두게 하고, 어, 그리고 어, 그냥 하늘로 올라간 그런 선지자였는데, 이 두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둘 다 백성에게 배척을 받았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 출애굽을 하였는데, 출애굽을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laughs> 그랬었잖아요. 모세가 참 마음이 많이 상했었어요. 그런데 엘리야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가장 악한 왕 그 아합과 그의 그 왕비 이세벨의 그 핍박을 받으면서 그 당시에 모든 거의 많은 백성들이, 대부분의 백성들이 우상을 따라 섬기고 있었던 그런 시대였었잖아요. 자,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들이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그 이야기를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별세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떤 단어와 같으냐면은, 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서 출애굽할 때 엑소더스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탈출한다는 거예요. 출애굽한다는 거죠. 그, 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별세하신다는 얘기는 뭐냐? 바로 십자가를 지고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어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모두를 이 죄악된 세상에서 탈출시키는 거죠. 출애굽시키는 것처럼 그렇게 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뭐의 대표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모세는 율법의 대표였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뭐의 대표입니까?
엘리야는 선지자들의 대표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또 엘리, 엘리야를 통해서는 하늘의 메시지를 직접 어, 선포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이잖아요. 자, 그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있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자체이셨던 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 하늘의 메시지를 이 땅에 선포하기 위해서 온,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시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에요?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가서 화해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 죄 많은 백성들을 화목케 하는, 화해시키는 역할을 하는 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들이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면은 모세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도 백성에게 배척을 받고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가, 가장 큰 관심과 그리고 어, 그 영원한 그 영광의 광채로 변화되어지고 빛나는 그 영원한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하여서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어 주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창세전에 예비되어졌던, 창세전에 계획했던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그 역사에 대해서 세 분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의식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부여잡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